Good morning, everyone. 자, 여러분 어떻게 잘 지내셨습니까? 자, 어때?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아주 <clears throat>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아, 선생님이 뭐 항상 누차, 누차 강조하지만 에, 항상 행복은 우리 마음속에 달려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뭐에 대해서 오늘은 아, 학습을 할 거냐면요. 오늘의 한자는요, 아, 자, 주역에 나오는, 아, 주역에 나오는 두 가지 말을 선생님이 준비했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요, 아, 유튜브는 유튜브 특성상 예, 좀 강의를 길게 하면 아무리 좋은 내용이라도 아, 사람들이 그걸 보는 걸 조금 부담스러워하기 때문에 아, 선생님이 그냥 짧게 짧게, 웬만하면 짧게 짧게 하려고 합니다. 예, 뭐 특별한 경우 아니라면 짧게 짧게 해서 아, 유튜브를 앞으로 한자와 영어, 그 다음에 삶의 지혜를 아, 이렇게 <clears throat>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이십 분 내로 어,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은요, 동성상응 동기상구 하는 내용하고, 적선지간은 필유여경이고 적악지간은 필유여앙이다. 자, 여러분들 아마 딱 보면 어떤 내용인지 대부분 아마 한자를 조금 아시는 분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자, 이 동성상응이라는 것은요, 자, 이 같을 동자죠. 같을 동자, 소리성자. 자, 자, 소리성자. 그 다음에 이제 서로상자, 응할응자. 자, 자, 같은 소리. 자, 같은 동자죠. 예, 이제 뭐 저 오늘 이번 시, 오늘은 한자 시간이기 때문에 소리성자, 서로상자, 응할응자. 자, 그대로 같은 소리는 같이 응한다, 그런 뜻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떤 뭐 우리가 정치를 할 때도 어때요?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정당을 만들죠. 그래서 같은 소리를 가진 사람들은 서로 응한다는 거죠. 같은 어, 어떤 사상, 가치관, 그런 가치관 같은 걸 가지고 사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제 같이 응하고, 동기, 자, 이 같은 동자에다 기운기자, 어떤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서로 서로 구한다는 거죠. 요, 요건 구할 구자죠. 구할 구자. 네.
이건 기운기자. 어떤 같은 에너지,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서로 구한다. 자, 이게 뭐냐 하면 뭐 같은, 다 여러분 뭐 뜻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같은 소리를 가진 사람은 서로 응하게 되고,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은 서로 구하게 된다. 서로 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선생님이 유튜브를 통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사람이요, 어, 자기가 발전하고 자기가 행복하고 자기 삶이 풍요로우려면요, 좋은 물에서 놀아야 됩니다. 좋은 물. 왜냐하면 사람은 끼리끼리 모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영어에도 이런 속담이 있죠. Birds of a feather, birds of a feather. Feather라는 것은요, 그 날개란 뜻이죠. 어, 깃털. 같은 깃털을 가진 새들은 flock together. Flock이라는 것은 모인다는 거죠. Together, 함께 모인다. 그래서 어, birds of a feather flock together. 그래서 뭐 <clears throat> 서양 속담에도 같은 깃털을 가진 새들끼리 서로 함께 모인다, 그런 뜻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인간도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가치관이나 또는 어떤 도덕관, 또 인생관 그런 걸 비슷한 사람들끼리 서로 모이게 돼요. 서로 이렇게 어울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서로 서로를 인정, 인정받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나름대로 즐거움을 찾죠. 그래서 좋은 물에서 노는 사람들은 그 좋은 영향을 받아가지고 자기가 발전할 수 있고, 또 좋은 사람들과 그 유대관계를 맺게 되죠. 그래서 같은 소리를 가, 가, 가진 사람들은 서로, 이제 소리 성자 한번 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하고 귀자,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 열일곱. 이게 소리 성자죠. 자, 요거 이제 간체자는요, 요거만 써요. 요거만. 그래서 간체자는 가장 간략하게만 알아볼 수 있도록만 하는 그런 <clears throat> 알아볼 수 있도록 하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만 쓰면 돼요. 요거만 써. 그래서 간체자죠. 아, 동성상응. 자, 응하는 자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응한다, 그런 뜻이죠. 요것도 간체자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씁니다. 예, 이렇게. 일본에서는 요걸 그냥 요렇게 쓰고요. 일본에서는 <laughs> 이렇게 쓰는데, 이제 중국 간체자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간체, 간단하게 씁니다. 그래서 동성상응, 자, 같은 소리를 가진 사람은 서로 응하게 돼 있다. 그런, 그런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를 봐도요, 어떤 그 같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 어, 굉장히 그 서로 어울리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보면 좀 우리가 보기에는 그, 아, 저건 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하는 그런, 그런 것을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굉장히 어, 어떤 때 보면 그런 게 굉장히 조회수가 많을 때가 많아요. 굉장히, 왜냐하면 인간의 어떤 자극을 하기 때문에 인간의 오감을 자극하는 그런 것들은 대체적으로 어떤 잘못된 것, 특히 뭐 성에 관련된 것, 성에 관련된 어떤 잘못된 그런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 뭐 그런 사람도 굉장히 그런 데서 그 많은 사람들이 그 <clears throat> 구독자들도 많고 조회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위험한 생각들을 가진 경우가 많거든요. 예, 그래서 어떤 같은 생각, 같은 소리를 가진 사, 사람끼리는 서로 응한다. 그래서 우리가 그 노는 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못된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 삶에 대한 가치관을 사, 가진 사람들은 또 자기네들끼리 거기서 또 즐거움을 또 찾습니다. 즐거움보다는 그냥 아, 그런 것에 또 그냥 환호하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동기상구, 같은 기운, 에너지, 뭐 비슷한 거죠. 같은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은 가, 서로 구한다는 거죠. 서로. 그래서 대개 보면요, 어, 대체적으로 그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은 서로 구한다. 뭐 그런, 실제 그런 경우가 많죠. 그래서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 술, 술에 관련된 그런 뭐 유튜브 뭐 그런 먹방이 나오면 그런데 굉장히 환호합니다. 아, 그런 것에 굉장히 관심을, 관심도 많고, 또 그뿐만 아니고 뭐 하여튼 그 좀, 좀 사실 부도덕하고 바람직하지 못한 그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그 오히려 그런 것들이 상당히 그 조회수가 많고 구독자 수가 많습니다. 실질적으로. 그래서 어떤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은 가, 서로 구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요, 어, 지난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로 이제 좋은 물에서 놀아야지만 결국은 우리가 좀 더 자기가 발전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보다 더 행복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기 삶이 보다 더 풍요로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 그 좋은, 좋은 물에서 우리가 놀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주역에도 동성상응, 같은 소리를 가진 사람은 서로 응하게 돼 있고, 같은 기운을 가진 사람은 서로 구하게 돼 있다. 그래서 이, 이 내용은 이제 격몽요결, 즉 이율곡 선생님이 지은 격몽요결에도 이 말이 인용이 됐어요. 그래서 항상 학문을 하는 사람들은 또 학문을 하고 또 그 성인의 도를 추구하는 사람들은 서로 어울려서 서로 어울려서 서로 학문을 논하고 또 어, 유독한 것들을 서로 논하면서 서로 발전하라, 발전하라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에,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좋은 물에서 아, 여러분들이 아, 놀 수 있기 바랍니다. 자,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역에 보면요, 적선지간은 필유여경이고 적악지간은 아, 필유여왕이다. 자, 이, 이 말은요, 무슨 뜻이냐면요. 네. 아, 여기 기운기자, 기운기자도, 예, 아, 기운기자도 그 간체자는 요거만 씁니다. 이, 이, 이게 원래 글자인데, 아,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일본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어, 요게 이제 간체자죠. 간체자. 네. 요거만 씁니다. 예. 자, 그래서 적선지가, 자, 적선이라는 것은 선을 쌓는다는 거죠. 적선. 예, 쌓는다는 거죠. 적. 적이라는 것은 이렇게 쌓는다는 거죠. 뭘 쌓는다. 적선, 선한 것을 쌓는 집안은, 자, 선한 것을 쌓는, 이 지는 이제 갈지자서 관계사죠. 아, 선을 쌓는 집안은, 선을 쌓는 집안은, 선한 것을 쌓는 집안은 필, 반드시 필자에다 있을 유자, 반드시 여, 여라는 것은 이제 남을 여자죠. 남을 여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이 남을 여자죠. 이 먹을식, 이 먹을식 변에 여자를 써가지고 남을 여자죠. 그래서 이 경자는 이제 <clears throat> 경사스러울 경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게 이제 경사스러울 경자죠. 예, 요것을 이제 간체자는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큰 대자를 씁니다. 네. 지범 옆에 지범부죠. 이거 집엄부인데 요게 이제 큰 대자를 씁니다. 이거 간체자. 간체자는 이렇게 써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그 용인 옆에 바로 이제 경희대학교 있는데, 경희대학교 할 때도 이 경자가 이 경사경자를 쓰죠. 자, 그래서 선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경사스러움이 남음이 있다는 거예요. 아, 경사스러운 일이, 좋은 일들이 아, 일어난다는 거죠. 그, 그 집안에 좋은 일들이, 왜냐하면 그 선, 선한 것을 쌓기 때문에 그것이 다 축복으로, 축복이 오기 때문에 경사스러운 일이 넘쳐나고, 이게 이제 주역에 나오는 말이에요. 적악지간은, 악이라는 거 알죠? 악, 모질악자. 에, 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이 재앙앙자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 재앙, 재앙이란 뜻이죠. 재앙. disaster. 영어로 이제 disaster죠. 네.
예, 요건 뭐 경사스러운 거, 뭐 해피니스, 뭐 행복한 일, 뭐 좋은 일, 예, 아주 좋은 일, 아주 축하할 만한 일, 뭐 좋은 일들을 얘기하는 거고, 이 앙자는 재앙앙자, disaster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 disaster 한번 보세요. 아, 참, 재앙앙자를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거 요게 뼈, 뼈라는 뜻이에요. 죽은 뼈, 죽은 사람 뼈 알자예요. 알자인데 이게 이건 거의 죽음을 뜻하는 거죠. 죽음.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앙자를 쓰면 이제 재앙앙자. 그래서 악을 쌓는 집안은 반드시 뭐예요? 그 뭐야, 남음이 있다. 뭐 재앙이 남음이 있다. 재앙이 넘쳐난다는 거죠. 한마디로 재앙이 넘쳐난다는 그런 뜻이죠. 자, 이 남을 여자 한번 그 간체자를 보시, 보십시오. 하나, 둘, 셋. 이게 그 먹을 식자 간체자는 이렇게 변을 이렇게 씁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남을 여자. 요게 이제 간체자는 이렇게 씁니다. 간체자. 자, 그래서 뭐 성경에 보면 그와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자, 자, 성경에 보면 이와 비슷한 내용들도 뭐 아주 많이 나오죠. 이사야서 오십, 이사야 오십팔 장 십일 절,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그런 말이 나옵니다. 자, 우리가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걸 주고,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걸 주고, 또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그들을 만족해 하면 너희 빛이 그, 그 흑암 중에 너희 빛이 그, 어, 빛이 그 세상을 비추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너를 항상 인도하여서 네 영혼을 만족시키고 너가 마치 물된 동산 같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아니하는 그 샘, 샘, spring of water, 샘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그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거 똑같은 말이죠. 우리가 주린 자를 먹이고 그 다음에 고통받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을 또 만족해 하고, 그런 사람들은 그 어디 가든지 흑암 중에 그, 그 빛과 같은 존재가 돼가지고 결국 하나님께서 그를 항상 인도하게 되고 영혼을 만족시키고 물된 동산과 같이 되고, 그 다음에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샘물과 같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이 이사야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쌓는 집안은 항상 경사스러움이 좋은 것들이 항상 넘쳐난다 하는 그런 거. 그다음에 저각지간은 필유여 앙이라는 것도 이제 우리가 그 시편 삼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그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자, 그, 그 은혜를 베푸, 그 은혜를 베푸는 사람, 즉, 그 은혜를 베푸는 사람은 하나님, 그 은혜를 베풀고 의를 행하는 의인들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버려두지 않고 그, 그 자손들이 결코 걸식하지 않을 것이다 그랬어요. 거기, 거기 표현에 이렇게 해서 걸식하지, 걸식한다는 건 뭐냐면 빌어먹지 않을 것이다 하는 거죠. 한마디로, 어, 그, 한마디로 거지가 되지 않을 것이다. 즉, 그 걸식하지 않, 그 후손들이 걸식하지 않을 것이요. 그, 또 그 자손이 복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시편 이십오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선을 행하는 의인들을 결코 버려두지 않고 그 자손들에게 정말 자손들을, 자손들을 축복해 주셔가지고 자손들이 결코 걸식하지 않고 그 다음에 그 자손들이 복을 받게 된다 하는 그런 내용이 시편 삼십칠 절 이십오, 이십칠 절에 보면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말이죠. 그래서 이제 주역에 나오는 말. 그래서 우리가, 어, 그 우리가 선을 행한다는 것은 결국은요, 자기 자신뿐만 아니고 자기 자신 행복뿐만 아니고 자기 후손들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이다. 그래서, 어, 주역에 나와 있듯이 그 경사스러운 일이 넘쳐난다는 거죠. 어, 선을 쌓는 집안, 그 다음에 악을, 나쁜 짓을 계속하는 그런 집안은 재앙이 넘쳐난다는 거죠. 음, 재앙이 넘쳐난다. 그래서 우리가 복받는 비결은요, 간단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대로 열심히 살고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어, 그 특히 고통받는 사람들, 또 굶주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은혜를 널리 베풀면 하나님께서 그 본인뿐만 아니고 그 사람뿐만 아니고 그 후손들에게, 후손들을 번창하게 하고 후, 또 후손들에게 복을, 복을 주신다 하는 그런 내용이 경전에, 경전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이 바로 이제 이겁니다. 자, 그래서 항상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항상 좋은 물에서 놀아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발전하고 여러분이 행복하고 여러분의 삶이 보다 더 풍요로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상 우리가 나 자신의 발전과 행복뿐만 아니고 내 후손들을 위해서라도 항상 선을 쌓는, 선을 행하는 그런, 그런 우리 독자가, 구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악이라는 것은요, 결국은 악을 쌓게 되면 결국은 우리가 재앙이 끊이질 않는다 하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자, 아, 오늘, 어, 예, 오늘 시간이 다 됐네요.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Bye bye. See you next time.